이 신장암에 대해서 대안치료를 또 활용을 하고요. 또 자연치유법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. 어, 먼저 이제 대안치료법은 유전자 분화요법입니다. 네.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항암제가 소용이 없는 것은 신장암이 암줄기세포암이라는 것입니다. 예. 예, 그래서 이제 이 암줄기세포암은 항암 치료에도 죽지 않기 때문인데, 이것을 억제하는 천연물은 나와 있습니다. 예, 바로 비알엠 이칠공이고요. 예, 그 다음에 이제 이 신장암의 유전자 어, 검사에서 뭐 씨디엑스 텐, 팍스 투, 팍스 에이 뭐 이런 유전자 변이가 있는 경우들이 예, 나타납니다. 예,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프로폴리스, 알로에 뭐 이런 천연물을 사용을 하고요. 후박이나 홍화, 에, 특히 이제 에, 이 육종암, 암줄기세포암에 사용하는 에, 이런 천연물들이 에, 또 도움이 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신장암에도 기본적으로 이제 자연치유법을 에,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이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첫 번째, 예, 노폐물 독소를 해독을 하고 순환을 개선하는 게 가장 기본이고요. 예, 뭐 암이 증식하는 것은 바로 또 저산소, 또 이제 산소 공-, 공급이 안 된다는 것이고요. 또 영양 공급이 제대로 안 되어서, 예, 이 젖산을 활용을 해서 에너지를 만들기 때문에, 예, 산소를 듬뿍 공급을 하고 또 영양소, 특히 항산화 물질들을, 예, 듬뿍 공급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아미노산, 비타민, 예, 미네랄, 오메가 지방산 이런 것들을 또, 예, 보조식품으로, 예, 공-, 충분히 공급을 해줘야 되고요. 또 산소가 풍부한 산에서 자연생활하는 것이 또 암이 억제될 때까지는 또 필요하겠습니다. 네. 어, 다음에 또 이렇게 하더라도 또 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또 암이 증식되고 전이가 잘 일어납니다. 네, 그래서 이것을 제거하고 완화하기 위한, 예, 명상과 기도가, 아, 가장 또 기본적으로 필요하겠고요. 예, 또 이제 면역 증강 물질을 또 함께 사용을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면역 세포가 암세포를 파괴하기 때문에 면역을 높이는, 예, 식품들을 또 충분히 활용을 해야 되겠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이 신장암도, 예, 마찬가지로, 예, 기본적으로 암자연치유법으로 관리를 하시고 또, 어, 이런 이제 암줄기세포암이기 때문에, 예, 이런, 어, 표적치료제, 암줄기세포를 억제하는 천연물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것이, 예, 도움이 되시겠습니다.